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오늘도 인사를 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토요일 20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삼천당제약은 제가 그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은 지금 하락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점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삼천당제약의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삼천당제약 주주로서 우리 주주들이 걱정할 대상은 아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결국엔 올라갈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금요일날 관계자분과 통화를 했어요. GLP-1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쭤봤단 말이죠. 생동성시험에 대한 상황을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이제 IRB 측에서 FDA에게 OK 사인만 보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잘 돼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따른 공시 대상은 아니고 언론을 토대로 우리가 접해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번에는 CRO 계약이 나왔죠. CRO 계약이 나왔지만 IRB 승인 이후에는 임상이 시작이 되면은 사실 업데이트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계가 임상을 직접 돌입하는 것과 이제 돌입을 하기 전에 해도 되냐라는 승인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언론에 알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 FDA에 대한 OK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GLP-1에 대한 임상, 1상이 돌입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자세한 내용은 아무래도 나와 봐야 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8월입니다. 8월. 원래는 상반기까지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미국이 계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인 상황인데, 뭐 여기서 뭔가 빠그러지거나 아니면 안 좋은 소식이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순조롭게 돼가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더군다나 이제 9월이 되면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SCD 411이 국내 품목 허가에 대한 평균치 10개월이 만기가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소식을 접할 수 있는 거는 9월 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국내 품목허가에 대한 부분. 그러면은 이것을 토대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리제네론과 노바티스가 만약에 소송건을 걸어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삼천당제약. 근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리제네론과 더불어서 노바티스가 소송을 걸 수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왜? 회피형 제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미국 계약도 만약에 국내 품목 허가가 발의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조만간에 미국 계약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뭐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이 거대한 음봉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으로 인해서 하락세를 보였던 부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16만원 이하로 떨어진다. 16만원 초반대, 뭐 지금 16만 4천원 부근에 있는데 지금에도 무리가 없는 가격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16만원. 그리고 이것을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10만원이죠. 전에 10만원, 그리고 12만원, 14만원, 그리고 16만원, 18만원, 20만원, 22만원 이렇게 구간을 나눠볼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4만원에 오는 것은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16만원까지 오게 된다면은 당연하게 우리는 비중 추가를 해야 될 부분, 그리고 18만원으로 올라서고 종가 기준으로 뚫어주게 될 경우에는 당연하게 추세 전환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25만원 선까지 충분하게 올라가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지금 16만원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긍정적이게 판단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 다음 주의 주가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시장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다음 주 화요일 날 뭐가 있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요일 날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PPI와 더불어서 CPI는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7월 달에 고용지표가 다들 안 좋았던 거는 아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고용지표가 안 좋았다라는 얘기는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안 좋았을 뿐이지 일시적인 현상이었다라고 지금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생산자 물가지수와 이 소비자 물가지수도 마찬가지로 고용이 불안전하면은 생산에 대해서 당연하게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생산이 안 되면은 뭐가 올라가? 물가가 올라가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CPI나 PPI도 예상치보다 상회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을 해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가시면은 다음 주에는 그러면은 16만원 이하로 떨어지면은 내가 매수할 기회를 노려봐야겠구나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만 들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지금 17만 2천원에 막혀 있는 모습이지만 저는 오히려 시장이 반등하면서 같이 반등을 해줬고 하락했던 만큼 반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하락세를 보였던 만큼 상승세를 그만큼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회복세가 빠른 종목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GLP-1에 대한 부분이 이제 FDA에게 OK 사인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OK 사인만 나게 된다면은 당연하게 텀 시트 계약도 조만간 미국 계약도 볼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일본의 텀 시트 계약은 완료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찌됐든 아일리아 시밀러 플러스 점안제 그리고 GLP-1 플러스 그리고 인슐린까지도 있죠. 인슐린. 그래서 이 세 가지만 하더라도요, 저는 삼천당제약이 28년, 27년 이 정도에는 영업이익이 4천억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한 부분만 계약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value up을 시켜서 영업이익이 6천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삼천당제약이 만약에 아일리아 시밀러만 나오게 되더라도 최소 못해도 6조는 찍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이 아일리아 시밀러는 특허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서 회피형 제형을 가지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비만 치료제와 인슐린마저도 회피형 제형이기 때문에 시장에 가장 빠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절대 포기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당연하게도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정보들에 대해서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중요한 거는 앞으로 나올 뉴스와 공시에 대해서 적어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주주로서 당연하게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 어떤 게 나와야 될지 궁금해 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하지만 부담 없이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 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믿져봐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세요. 구독자 380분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도움을 받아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010-7501-4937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하나는 문자 보내기 링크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하나는 소통방 입장 링크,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된다. 입장의 비용은 절대적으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요일마다 저녁 시간에 실시간 라이브 내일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실시간 라이브까지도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목표 수익률 1000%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현재 659%가 달성이 되는 모습이다. 여기에는 삼천당제약이 몇 개나 있죠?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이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3월 13일날 79,500원에 이미 한 번을 드렸고요. 그리고 11만 8,000원, 98,000원, 그리고 이렇게 최근에는 시장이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14만원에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들어오셔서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실시간 재료들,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시초가 단타 매매까지도 제가 진행을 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월 26일부터 시작된 시초가 단타 매매는 현재까지 진행이 되어서 530%에 대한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 이 부분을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이렇게 종목들이 나온다. 보시는 것처럼 DXVX와 더불어서 클래시스가 두 종목이 8시 55분에서 58분 사이에 항상 평균적으로 두 개의 종목이 나가니까 이 종목들 받아가시면 된다. 그리고 9시에는 이렇게 체결되는 가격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는 엊그제 드렸던 종목 이렇게 8% 수익 구간 발생이 되는 모습. 그리고 DXVX도 수익 나는 모습이고 클래시스도 이렇게 수익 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시면 된다. 나중에 삼천당제약을 추가 매수를 해야 될 때, 비중을 크게 늘려야 될 때 이러한 수익금들은 당연하게 평단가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보셔야만 어떻게 저도 당연하게 구독자분들도 당연하게 늘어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가 있습니다. 입장하는 방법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기 링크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그리고 정보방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조인 채널을 누르시거나 채널 들어가기 누르시면 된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항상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 하반기에 대한 종목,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뭐 다양한 이슈들로 인해서 잡고 가야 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조금이라도 받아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달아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